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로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묀헨글라트바흐 대 도르트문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글라드바흐는 홈에서 오 승 이 패로 강합니다. 그리고 글라드바흐는 이전 시즌 도르트문트와의 홈승부에서 승리한 기억이 있죠. 하지만 글라드바흐는 최근 보훔 원정 일 대 이 패배로 분위기가 다운됐고, 글라드바흐는 골키퍼 솜메르, 수비수 이타쿠라, 미드필더 노이하우스, 울프 등이 부상으로 결장하는 악재가 있습니다. 도르트문트는 원정에서 삼 승 사 패로 비교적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강점보다는 약점이 더 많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도르트문트는 최근 볼프스부르크 원정 영 대 이 패배로 분위기가 다운됐고, 또한 도르트문트는 이전 시즌 글라드바흐 원정에서 영 대 일로 패한 기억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도르트문트는 수비수 메우니에, 미드필더 다후드, 로이스, 공격수 바이노 마이너스 기튼스, 볼프 등이 부상, 휴식 등의 이유로 결장하는 악재가 있습니다. 박빙의 승부가 예상됩니다. 양팀 다 부상 이슈가 있는 상태인데 승패가 갈리지 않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도 홈경기에서 이긴 적이 있는 글라드바흐의 핸디승이 가장 유력해 보이는 매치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리옹 대 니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리옹은 현재 리그에서 육 승 이 무 육 패로 팔 위까지 처져 있습니다. 홈에서는 오 승 일 무 일 패 십오 득점 오 실점으로 괜찮은 성적을 거뒀는데 유일한 홈 패배는 리그 선두 피에스지에게 당한 영 대 일 석패였습니다. 리그 득점 랭킹 오 위 라카제트가 팔 골 삼 도움을, 테테가 오 골 이 도움으로 팀 공격을 이끌고 있는데 주전 미드필더 톨리소의 부상 이탈은 불안 요소로 보여집니다. 니스는 현재 오 승 사 무 오 패로 리그 구 위입니다. 오히려 원정에서 삼 승 이 무 이 패로 나쁘지 않은 행보를 보여주었고 최근 리그 오 경기 연속 무패를 달릴 정도로 기세가 좋은 상황입니다. 가에탕 라보르데가 리그 삼 경기 연속골로 기세가 좋고 백업 골키퍼 마친 불카를 제외하고는 부상자 없이 로스터가 깔끔하다는 점은 긍정적인 요소로 보여집니다. 최근 다섯 시즌 동안 리그 맞대결에서는 오 승 오 패로 양 팀이 팽팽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이번 시즌 리옹은 홈에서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니스는 원정에서의 호성적 속에서도 다소 기복 있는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리옹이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이번 매치는 리옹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경기는 엠폴리 대 크레모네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엠폴리는 크레모네와의 최근 세 번 승부에서 이 승 일 무로 강했습니다. 하지만 엠폴리는 최근 나폴리 원정 영 대 이 패배로 분위기가 다운됐는데 특히 최근 사 경기 일 골로 빈곤한 득점력을 노출했습니다. 그리고 홈에서 이 승 이 무 삼 패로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도 불안 요소로 보여지고 또한 엠폴리는 수비수 대 윈테르, 공격수 데스트로가 부상으로 결장하는 악재가 있습니다. 크레모네는 최근 삼 경기 연속 무승부로 지지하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해당 삼 경기 이 실점으로 비교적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었는데 다만 원정에서 삼 무 삼 패로 약한 모습을 노출했습니다. 엠폴리와의 최근 세 번 맞대결에서 일 무 이 패로 약했었고 또한 크레모네는 골키퍼 라두, 수비수 치리체스, 미드필더 아스카시바르, 공격수 드세르 등이 부상으로 결장하는 악재가 있습니다. 엠폴리가 크레모네와의 최근 세 번 승부에서 이 승 일 무로 강했습니다. 또한 크레모네는 골키퍼 라두, 수비수 치리체스, 미드필더 아스카시바르, 공격수 드세르 등이 공백이 있는 상황이죠. 크레모네가 아직 시즌 승리가 없는데 이번 매치에서도 승리를 챙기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저득점 경기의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엠폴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